개정판, 입춘전일, 절분, 세츠분에 대하여 유럽사회는 수선화가 피어나며 봄이 시작됩니다. 특히 교회와 묘지 주변에 밝은 노란색을 뽐내며 피어나는 수선화는 무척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아직 쌀쌀하지만 봄이 바로 앞에 있음을 알리는 신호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봄을 대표하는 명절로는 부활절을 꼽을 수 있겠지요. 미국에서는 지역마다 다르겠으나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아이들이 백합꽃 화분을 교회에 가지고 오지요. 예배당은 하얀 백합으로 가득 차지요. 예수가 부활한 날이 일요일이지요. 그래서 부활절의 날짜는 춘분 이후에 첫 보름달부터 세어서 처음 맞는 일요일로 정해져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늘 같은 날로 정해져 있으나 부활절이 매년 바뀌는 이유이기 하지요. 이천이십삼 년은 사월 구일이, 이천이십사 년은 삼월 삼십일일이 부활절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행사로는 졸업식을 꼽을 수 있겠지요. 봄에 끝나고 여름이 시작될 무렵에 대부분의 초중고는 물론 대학과 대학원까지 모두 오월 초순에서 중순에 졸업식을 하지요. 이렇게 서양 세계는 화려한 봄을 지냅니다. 일본과 한국의 봄은 약해진 추위 속에서 피어나는 개나리 또는 벚꽃으로 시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차가운 날씨이지만 오늘 이월 사일은 입춘입니다. 어제 이월 삼일은 입춘전일 혹은 절분이라고 하지요. 한국이나 중국은 집 앞에 대문에 입춘첩을 붙이지요. 지금도 대부분의 집은 입춘대길이란 입춘첩을 선호하겠지요. 지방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겠으나 저의 어린 시절 기억으로는 굿이나 사당놀이를 하는 곳도 있는 듯이 보입니다. 일본의 일부 시골에서는 한국처럼 입춘첩을 붙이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입춘은 무척 조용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처럼 입춘 전날을 세츠분이라고 하여 이 날을 요란스럽게 지킵니다. 입춘 전날에 악한 기운을 몰아내고 새로운 봄에 좋은 기운을 받으려고 하는 습관이지요. 이때에 마트에서는 도깨비 가면과 작은 나무대에 볶은 콩을 담아 포장하여 팝니다. 아이들은 나무대에 담긴 콩을 들고서 도깨비 가면을 쓰고 도망다니는 가족을 쫓아가며 콩을 뿌리지요. 도깨비는 밖으로, 복은 집 안으로 라고 외치며 집 밖에 정원에 콩을 뿌리기도 합니다. 지역에 따라서 자기 나이에 한 개를 더한 수의 콩을 세어 먹는 습관도 있습니다. 짧고 굵게 마른 큰 김밥과 함께 먹기도 합니다. 재미있게 본 드라마로 기억되는 미스터 선샤인에 일본인 기생으로 활약하는 한국인 여성이 나옵니다. 세츠분에 몇 개의 콩을 먹느냐는 일본군인의 질문에 대답을 잘못하여 의심을 받아 독립군임이 밝혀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실 이 질문은 몇 살입니까? 였던 것이지요. 이를 즉시 대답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니 예리한 일본군인의 의심의 눈을 피할 수 없었지요. 일본인에게 있어서 주저할 아무런 이유가 없는 일상생활 속의 습관이었기 때문이지요. 자기 나이 수에 맞추어 콩을 세어 먹는 풍습을 알았었다면 위기를 피할 수 있었겠지요. 왜 제 나이를 물으세요? 하고 반문하였다면 아무 일 없이 끝날 해프닝이었지요. 이때의 콩은 후쿠마메, 즉 복콩이라고 부르지요. 먹으면 건강과 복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래도 구십에 연세되신 분이 구십 개의 콩을 먹는다는 것은 힘든 일이지요. 하여튼 아이들은 적게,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은 양의 콩을 먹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 어린 사람보다 더 많은 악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인지도 모르겠군요.
어린아이들과 젊은 사람들의 장난에 가까운 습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일본인은 모든 면에서 편리한 것을 추구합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춘분과 추분 등 몇 가지 이외에 모든 음력 절기들을 그대로 양력으로 가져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월 사일은 입춘이며 이월 삼일은 세츠분으로 지킵니다. 우리 말로 하면 절분 혹은 입동 전날이라고 합니다. 사계절이 시작되는 입춘, 입하, 입추, 입동 등의 모든 사계절의 전날을 세츠분 즉 절분이라고 하는데 어째서인지 입춘의 전날만을 이렇게 크게 치르고 있습니다. 아마도 새해의 첫 번째 절기이기 때문이겠지요. 그리고 추워서 움츠리고 있던 겨울이 끝났다는 기쁨을 알리는 날이기에 모두가 즐기는 날로 남아있는 것이겠지요. 큰 신사나 사찰 등에서는 연예인이나 유명한 스포츠 선수나 정치인 등을 초청하여 군중들을 향하여 오니와 소토, 후쿠와 우찌 라고 크게 외치며 콩을 뿌립니다. 모여든 사람들은 즐거워하며 날아오는 콩을 받아 먹기도 합니다. 자기 나이수만큼 여러 번을 받아야겠지요. 또 유명인이 움직이고 군중이 모였으니 이날의 큰 뉴스로서 테레비와 신문을 장식하겠지요. 입춘 전날의 유래는 현재 음력의 모든 절기를 확정한 당나라부터 일것입니다. 각 절기의 변화에 악한 기운이 생길 것으로 믿었기 때문에 생긴 습관으로 보입니다. 우리들이 흔히 사용하는 표현 중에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라는 것과 같은 흐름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입춘 전날 도깨비, 즉 사악한 기운을 몰아내고 또 볶은 콩을 먹는 풍습은 헤이안 시대에 시작하여 지금에 이른 것으로 보입니다. 김밥을 먹는 풍습은 원래 관서 지역에만 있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편의점인 세븐일레븐이 둥글게 마른 초밥을 에가타마키라고 하여 팔아 전국적으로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지금은 모든 마트에서 김밥을 팔고 또 사람들이 먹는 습관이 전국적으로 퍼진 것이라고 합니다. 기업들의 영업 전략은 국민들의 생활 습관을 바꾸고 있다고 하겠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늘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를 목표로 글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분량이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약간의 내용을 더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금방 장문이 되고 마는 일이 늘 일어나고 있군요. 오늘은 아주 과감하게 여기에서 그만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일본을 알면 한국이 보이고 한국을 알면 일본이 보인다. 제삼십삼 회 지금까지 함께하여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